오늘은 NXT에서 call-up될 것 같은 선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록샌 페레즈입니다. 일단 록샌 페레즈는 RAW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현재 NXT 위민스 챔피언인데 조만간 줄리아에게 챔피언을 뺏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록샌 페레즈는 더 빨리 call-up이 될 예정이었으나 악역 수행을 너무 잘해버리는 바람에 NXT에 더 머물게 됐는데요. 근데 내년에는 거의 무조건 call-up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추가로 록샌 페레즈의 경기력이나 연기력에 대해서는 의구심을 갖지 않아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, 다만 제가 좀 걱정되는 거는 피지컬이 너무 작고 팬들이 좋아할 만한 이미지인지는 아직 의문입니다. 다시 말해 큰 인기를 끌 수 있을지는 의문이라는 얘기입니다. 아무래도 메인 브랜드에서는 인기도 많아야 되고 경기력도 좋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로 NXT와 다른 점이 많기 때문에 보완해야 되는 점이 많기 때문에 록샌 페레즈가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큰 매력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는 트릭 윌리엄스입니다. 트릭 윌리엄스는 SMACKDOWN으로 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. 현재 NXT 챔피언이죠. 근데 이제 오바페미가 도전하기 때문에 오바페미라는 아주 강력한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챔피언을 뺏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SMACKDOWN으로 갈 거라고 예상한 이유는 카멜로 헤이즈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. 카멜로 헤이즈는 트릭 윌리엄스와 가장 친했던 동료이자 그 이후에는 라이벌이었던 관계이기 때문에 약간 디엑스, 세미제인, 케빈 오웬스, 디아이와이 같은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트릭 윌리엄스가 call-up 된다면은 카멜로 헤이즈가 있는 SMACKDOWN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 선수의 가장 큰 매력은 등장씬에서 나오는데요. 등장 음악이 너무 잘 뽑혔어요. 트릭의 Whoop That Trick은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가, 이건 팬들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트릭 윌리엄스는 경기력이, 경기 내용이 너무 단조로워요. 약간 패턴이 있기도 하고 좀 기술이 다양하지도 않고 해서 다행히 botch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좋은 경기력을 가진 선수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이의 부커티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 그러기에는 캐릭터가 좀 더 생동감 있게 살아나거나 좀 더 다양한 매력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해서 트릭 윌리엄스가 진짜로 call-up이 될지는 앞으로의 WWE를 지켜보도록 하죠. 세 번째는 안드레 체이스입니다. 제가 뜬금없이 안드레 체이스를 예상한 이유는 최근에 체이스유가 해체하면서 안드레 체이스가 사무실을 떠나는 장면이 나왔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의문의 목소리가 나왔단 말이죠. 근데 그 의문의 목소리의 주인공이 제가 계속 들어봤을 때는 존 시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Hey, Mister Chase! Hey, Mister Chase!
그래서 만약에 진짜 존 시나라면은 이제 존 시나가 안드레 체이스를 데리고 RAW로 가가지고 뭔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NXT에 잔류해서 존 시나와 안드레 체이스가 뭔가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. 물론 이건 진짜 존 시나였을 때 가능한 그림들이죠. 그리고 네 번째로 call-up을 예상한 팀은 메타포입니다. 메타포는 팀 이름인데요.
이 팀에는 노암다르, 오로멘사, 자카라 잭슨, 래시 레전드가 있는데 자카라 잭슨과 래시 레전드는 SMACKDOWN에서 좀 보셨죠? 태그팀 챔피언십에 도전하기도 했고 래시 레전드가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메타포 전체가 저는 call-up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call-up이 될 브랜드는 SMACKDOWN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엔엑스티를 안 보시는 분들은 이 선수들이 좀 낯설 수 있지만 노암다르라는 선수는 아주 매력적이고 약간 캐릭터를 잘 살린 그런 선수라고 볼 수 있고, 오로멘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잘 몰라요. 근데 좀 노암다르 옆에서 보좌 역할을 잘하는 선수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카라 잭슨과 래시 레전드는 종종 보신 분들은 좀 아시죠? 그래서 자카라 잭슨은 어떻게 보면 사샤 뱅크스의 이미지를 갖고 있고 경기력 나쁘지 않고, 그리고 래시 레전드는 농구 선수 출신으로 아주 파워풀한 그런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네 명이 모였을 때 충분히 매력을 느낄 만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로 예상하고 있는 팀은 갤러스라는 팀입니다. 갤러스라는 팀 안에는 조코피, 마크코피, 울프강이라는 선수가 있는데요. 이 팀은 제가 봤을 때 RAW로 갈 것 같고 아마 워 레이더스와 강력한 rivalry를 구성할 수 있지 않을까. 이 팀의 챔피언 기록들을 좀 설명해 드리면은 NXT 유케이 헤리티지컵 일 회, NXT 유케이 태그팀 챔피언 일 회, NXT 태그팀 챔피언 일 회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. 이 팀도 아주 실력 있는 팀이기 때문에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예상하고 있는 call-up 팀은 액시엄과 네이탄 프레이저입니다. 일단 액시엄은 SMACKDOWN, 네이탄 프레이저는 RAW로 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. 현재 이 팀은 NXT 태그팀 챔피언이죠. 그리고 최근까지 태그팀 챔피언십을 방어하면서 무적의 태그팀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됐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그 흔한 팀 분열로 가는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call-up이 되면서 서로 브랜드가 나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팀이 분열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 분열되는 과정에서 네이탄 프레이저가 액시엄을 공격하면서 turn heel을 하고, 네이탄 프레이저는 악역으로서 RAW로 가고 액시엄은 선역으로서 SMACKDOWN으로 가지 않을까. 오늘은 이렇게 엔엑스티에서 call-up이 예상되는 선수들을 얘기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선수들이 call-up 될 것 같나요?